Eliminate all other squads or secure the crown to win.
여기는 더 라인 가도 되지 않을까요?
가자.
거기 어디야?
더 라인 여기?
아하. 핑이 없어졌어.
여기 어디가?
뭐야, 여기 아니야?
뭐야?
초록핑 초록핑.
오케이.
이거 이름 다 보이니까.
쇼핑 가고 있었는데.
여기 약간 그건데? 그
나 파랑ping 가고 있다.
이건 근데?
공사장? 공사장?
통크인데 통크?
얘들아, 그거 알아? 사람 존나 많다.
좆됐네. 여긴 무기가 어디 떨어져 있냐?
일로와, 이 자식아.
그냥 길에 떨어져 있네.
야! 야, 근처에!
어, 나 총 얻었어. 니마 이거 이거 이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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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아하.
안 돼! 죽지 마!
야, 2대1이잖아, 씨.
Strike one from the board.
아, 짜증나요. 내가 제일 먼저 죽은 것 같아.
왜 먼저 죽어?
싸움을 피할 수가 없어, 이 게임.
아이씨, 왜 이렇게 많아?
Mission failed. We'll get them next time.
두 명이네. 아, 맞다. 옛날에 그 넥서스 모양도 존나 웃기게 생겼어. 야, 너 옛날 바로 모양 아냐?
그때 바로 존나 밥이었어.
사람 없는데, 야, 씨발, 왜 다 없어?
이때 없다니까?
시작했어?
맵이 무슨 이렇게 좁아.
아, 이거 사람이 없으면 없을수록 안 돼.
아, 사람이 없으면 좁아져?
어.
13팀인 것 같은데? 아닌가, 13명이냐?
사람 우리 좀 멀리 가자.
이 핑으로 가자. 뭐야, 반대쪽에서 떨어진 애들도 있는데?
뭐야? 운석이야?
잠깐만, 이러면은 저기서 떨어졌는데 저기로 간 놈들은 이미 총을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아까 그렇게 됐나?
그래서 그런 거야? 난 여기 갈래.
따라갈래. 실패했어.
이런 무능한 녀석.
실패할 수도 있지.
자동임 권총이 있는데.
아싸, 유탄. 개꾸.
정크랫임?
One down.
유탄. 왜 나한테 지랄이야?
하하. 아까쯤에 너 큐브 쪽에 있던데? 쪽.
Warning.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.
여기 있다!
Let's head here.
뭐야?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우리 그냥 빼면 돼.
어? 나 살려주세요.
확인, 가는 중.
그, 나 간다, 나.
빠질게. 빠졌어.
어디 계시냐? 뭐야? 이걸 뒤에 있어?
아까 본 게 일로 왔나 보다.
아,
어디 갔어?
쟤 왜 샷건이 벌써 4단계지?
그러니까 와.
못 잡았다.
야 진짜네?
이거 4단계 샷건.
진짜 샷건 4단계네?
아, 이 게임 씨발인데? 롤 할까?
그럴까?
어? 롤 갔다가 좀 좆같으면 다시 오자. 그냥 칼바람?